물어.
하나, 둘, 셋, 뛴다.
물어.
한조 있어요.
아, 윈스 점프 없어, 윈스 점프 없어.
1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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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배.
윈스 점프 없는 거?
와, 나 그냥 터지는데?
까비. 나 피 좀 바꿔 갈게.
2층 한조 2층 한조.
뭐야?
맥크리 원? 우리 뽕 언제 돌아? 아, 모르구나.
<laughs> 이제 한 번 뛰었는데.
야, 80% 맞춰.
왼쪽에 맥
왼쪽 맥크리 혼자. 오른쪽 뛸게.
아, 뛰어야 돼, 뛰어야 돼.
하나, 하나, 둘, 셋. 뛰었다. 한조 보고 있어, 나. 왼쪽에.
나 한전 따나, 저 살릴 것 같은데.
땡길 텐데.
아나필이야, 아나필이야.
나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없어? 그건 말해줘.
대대대대대대 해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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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니, 주자, 주자, 주자. 뻥 뛰지 마.
맥원 맥원. 아나부터 아나부터.
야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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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나와봐.
멸치 개피, 멸치 개피.
아니, 잠깐만, 이거 잡고.
아 나와봐 나와봐.
아니, 잡고 간다고. <laughs> 아니, 잡고 가야죠.
뭐야 글로 가면 케어 안 되는데? 야 영준아 뒤에! 영준아 뒤에 맥크리 영준아!
민수야, 뒤에 여기 아나랑.
아, 이거를
방에 들어가면 힐 안 돼.
이발을 해야겠다.
아씨,
어떻게 해야 되지?
어디 갔어? 원숭이 저기 제어다리! 제어다리! 뭐 없나리?
맥리스 너무 아픈데?
<laughs> 안 된다니.
아 힐 밴도 못 꼈어 씨발!
안 된다.
숨 참아! 숨 참아!
어? 방금 덕창이라고 했나?
이거 안 되겠다. 2층 먹고 가자.
먹고.
얘네가 양쪽 2층 먹고 때리니까 우리 팀이 너무 녹는다. 그리고 지금 힐이 계속 안 되는 포즈로 가. 우리 팀이 다 갈려가지고.
밥 깔고 갈게요.
나 아나 가는 중?
우리 2층 올라가 봐봐. 내가 반대편 2층 뛸게 혼자서 그냥.
아, 영준아 알아서 가라잉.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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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뛴다, 민수야. 하나, 둘, 셋.
고고고고고.
나 계속 뛰는.
내리면은
heal ban heal ban! 안 들어갔다.
밥 깔아놨어요.
뒤에 윈스턴 공 있다.
우리 집안 인제밥 당하는 중.
저거
우리 애쉬, 우리 애쉬, 우리 애쉬, 우리 애쉬.
건너편 1배, 건너편 1배, 건너편 1배, 건너편 1배.
아니, 우리 뒤에 물렸어, 윈스턴한테.
나 힐 한 번만. 1층 힐 안 돼? 민수야 이거 2층 뛸 준비 해볼 안 되구나.
야, 왼쪽 2층에, 왼쪽 2층에 맥크리.
야, 야, 힐 줘. 내가 일로 왔어, 그냥. 나 뛴다.
나가 나가. 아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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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하나, 둘, 셋, 고고고.
탈배 탈배 탈배.
한 주 잡았어. 하나 잡았다.
민사 케어 돼, 민사 케어 돼.
뒤에
갑자기 먼저 힐
하나 잡을게.
맥 있나?
안 된다. 나와 나와. 방이 누구야?
네, 거점부터 먹을게요.
송하나, 송하나.
맥크리 잡았어.
오.
나이스.
여기부터 그냥 위도우로 갈게요.
앞에 윈스턴 나왔어.
아 근데 솔맥이야.
윈스 점프 없다. 윈스 점프 없는 거 앞에. 점프 없는 거.
나이스. 민사 앞에 제낄래?
못 잡아.
나 좋아 한 번만.
도망가.
안 되지.
살려, 살려.
아 돼.
힐 밴 빠졌어, 한 대박.
민서 니가 뻥코래? 이거 뭐지? 뭐냐? 그 뭐냐? 뭐냐
야, 재성아 너 위험하다. 재성이 봐줘.
아니, 나 괜찮아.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살아. 민수야, 나 뛸 수 있어. 콜해.
보고 뛰면 따라갈게.
고고고. 맥크리, 맥크리 뛰. 맥크리 뛰었어. 성갑 빠졌다, 맥크리.
이거 윈스턴 one.
야 이게 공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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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 어디까지?
야, 성갑 빠진 맥크리 이제 왼쪽에.
씨.
윈스턴 잡아.
우리 디바한테 성갑 빠진 맥크리.
나 피가 없다.
어디야, 맥크리? 아, 여기 있구나.
나이스, 다 살았다. 화물 밀면서 하면 될 듯.
오 알겠어. 오호.
여기 2층에 윈스 사운드 들려.
그래, 브리기테.
나 원숭이 나 좋아 달아나
윈선. 하나 더
뭐 비빌지?
잠깐만.
있다, 민수야, 오른쪽에.
아, 뽕 뺐다, 뽕 뺐다.
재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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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 재울게.
뽕선, 뽕선.
아 뛰면 재울게 뛰면 재울게.
막고 있어, 몸으로.
재웠어.
나이스.
나이스.
2층에 솔져.
아 다시 보임 보임 이거.
형 빠지자, 몽이야. 못 잡을 것 같아.
에.
이러면 뭐네?
나 힐 좀 받고 갈게. 나 뛴다, 민수야. 하나, 둘, 셋.
보고, 보고.
맥크리 못 뛸게. 성강이랑 헤비 다 빠졌어. 우리 2층에,
이거 윈스가 뒤에 갈랐는데?
오, 야, 저 뒤 2층에
힐?
우리 2층에 솔져.
쏘자.
원숭이 원숭이 여기.
원숭이, 원숭이.
<laughs> 준이 형 뭐?
디바 레전드네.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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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하나, 둘, 셋.
준우 형 뭐 하는 거야?
리컷.
오른쪽에, 아, 나 빠지겠다, 이거. 빠질게, 빠질게.
자 뽕 됐다. 뽕 준비 있다. 아, 거기 뽕 못 좀 민수야.
민수야, 나 뛴다, 왼쪽으로.
오,
하나, 둘, 셋. 빠질게. 왼쪽 빨리 맥크리 있대. 성강 빠졌어, 민수야. 나 있는데.
저거 소주공 빠지면 가자.
맥크리 잡았다.
어, 나 메카 없다.
누나, 나, 우리 윈선, 누나, 누나, 초월, 초월. 우리 윈선한테. 잡았어, 맥크리 잡았어. 전면에 하나 뛸게. 하나, 하나. 전면에 하나.
윈스턴 헤드?
오른쪽에서 이렇게 없는. 오른쪽 볼게. 내가 오른쪽 볼게. 오른쪽 볼게.
오케이. 나이스.
때리.
우와, 우리 팀 잘한다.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리 사야지. 그냥.
아 큰일났다. 아, 다 날라가게 생겼네.
아, 나 트위치 승패 측 패로 걸었는데 지금 이기고 있어. 아, 그 트위치 그 놀이터 있어. 그래서 이긴지 지는지 포인트 거는 게 있는데 지는 거에 걸었는데 지금 이기고 있어.
현금? 토토 비슷한 건가?
<laughs> 아니, 토토는 아니고. 야, 뭐 돈으로 바꿀 수 있고 이런 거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재미로 하는 거야. 시청하면 쌓이는 거거든, 포인트가.
어,
어? 어, 토토 같은 거 안 해. 토토 고등학교 때 한 번 해봤다. 친구 하길래. 응. 원래 처음엔 좀 따. 나도 처음에 조금 벌고 나 벌어 때려쳤어.
맥클리 사운드 들리는데?
겐지?
맥크리 겐지. 맥크리 겐지.
어, 겐지 까비. 주방 빠졌고.
나 좋아 좀.
내가 원숭이 오는 거 덮자.
이거 뛰면 방으로 쭉 들어가 누나.
방에다 설치해야겠다. 홀리 할게, 일단은 1층에. 주방 빠졌다. 자방인가 주방인가 모르겠다.
힐 밴 돼, 힐 밴 돼. 아, 안 돼, 늦었다. 어, 나 아파, 아파.
야, 윈선, 윈선 원, 윈선 원, 윈선 원.
어, 이거. 야, 밑에 맥크리가 들어왔어.
겐지원.
거점.
아, 이거 탱커, 어이, 어이?
야, 거점까지 맥크리가 들어왔어.
어이씨, 언제 돌았대, 맥크리가?
이거 집에서 없는 거.
겐지도 원.
집에서 없는 거.
야, 맥크리 성공 빠졌어. 거점 안에 피.
아,
야, 무무이 형 일로 와, 무무이 형 일로 와. 가벽 안으로, 차라리. 하나 잡을 수 있어?
이거,
아, 안 왔다.
거점 안에 탱커들 묶어놨어. 윈선 딸피, 윈선 원. 브리도 원.
원이야, 브리원이야, 브리원이야.
어.
와, 뭐야.
이 모양이 우리 옆에 붙어 있어야 돼.
오케이.
홀딩은 재승이가 방에 가버리면 우리가 힐러끼리 밖으로 못 나, 얼굴을 못 내밀어.
밟을 거야? 밟을 수 있어?
원숭이랑 계속 눈 마주치니까 겐지랑.
아, 나 꼬였는데?
우리 저 뒤에 누구야? 내 가죽까? 도와주러?
어, 어차피 죽어야 돼요, 이거.
이제
아씨.
<laughs>
주방 두네, 맥크리.
민서나 뻥 있다. 겐지 뽕 있나?
낙딜스? 어, 몰라. 나 뛸게 지금 하모래. 간다? 되나?
보고.
어. 찍었다.
자기 나와, 자기 나와! 민수야!
전면에 석양.
아, 수면수 없는데? 아,
원숭이 필.
겐지만 조심.
어, 일단 맥크리 따놨는데. 방밀 맞아가지고.
예비야.
해요. 우리 2층에 겐지 있다. 우리 2층에.
재승아 너 그냥 혼자 해라.
어, 혼자 할게.
아.
어, 우리 2층 겐지 있어 일단은.
야, 스킬 뺀 거만 민수한테 콜해줘. 우리 힐러끼리 몽형이랑
앞으로 가줘야 될 때? 준우 형 막고 있어.
브리 하나 컷.
위도랑 뭉쳐있어 버려.
앞으로 당겨, 앞으로 당겨. 앞으로 가자 이거.
브리 컷 해놨어.
자라 자방 빠졌어.
성강 뺐다.
자라 자방 빠졌어.
성강 뺀 거 맥크리 원. 성강 빼고 맥크리 원.
메컷.
겐지 원. 겐지 원.
저 죽어요. 아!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야, 재웠다, 영조 재웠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궁 풀리나?
일 잡아라. 나이스.
엉덩이.
<laughs> 찰싹 찰싹.
나 이거 맥크리 성강 뺀다.
아. 성화 빼고 민수 뛸 때 한 번 말해줘. 그럼 내가 힐 밴 한번 봐줄게.
어.
민수 너 맥크리 먼저 볼 거지?
이거 죽겠다, 이거.
아,
나 지금 뒤에 한번 빼러 갈까? 성강. 이거.
어, 지금 한 번 빼봐.
가도 될 듯. 가도 될 듯.
어.
어, 미안하다, 영준아.
안 죽죠? 죽나?
나 맥크리 찍는다. 찍었다. 나 자탄인 자탄이야.
아, 나 정면 방해.
수면 빠졌어.
뭐 그랩 되나? 힐 밴.
이 둥피한테 얼 걸렸어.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각이야.
앞에 가지고.
나이스.
아,
아, 그냥 이제
아,
나한테 따라왔다.
버틸만해, 버틸만해. 무형 힐 밴만 안 맞으면 돼. 아니, 전지로
겐트요?
네, 그래, 나왔어.
오긴 할 거야.
이러면은 브리만 잡자.
어, 힐러부터 볼게.
이러면 나 힐 밴 무리하게 안 넣으러 간다.
내가 킬을 잘 내야겠네.
네, 조합이 터지니까.
트레티 돌 수도 있다. 트레티.
미나나도 나가지 마, 인간하면.
아무도 내게서
이거 상대 뛰면 우리 힐 못 준다, 이제.
가도 된다.
나 지금 가능해. 민수야, 갈까?
브리컷, 브리컷 해놨어요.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아나 저기 구석에 있다.
나이스.
어, 하나 보여. 찍었다. 하나 원이야. 잡아줘.
아나 땄어.
빠질 수 있나?
앞으로 당겨서 잡으면 될 듯?
따라오면, 따라오면, 따라오면 돼.
겐지 반피야. 찍을게, 겐지 쪽으로.
역행 빠짐.
호빵 깼어요. 나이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디바는.
뭉 또 샀어.
계속 콜해. 니가 될 때, 안 될 때.
나 혼자 힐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아, 불편해. 주고 싶어. 아이고.
뺄게요.
나 지금 가능해, 민수야. 갈까?
고고고, 찍어, 찍어.
오케이. 뒤에 찍었다, 힐러한테.
벤츠한테 바로 죽었고.
불 찍었어, 불이.
트레 뒤도는 거.
브리원.
야, 야, 하나, 버스 뒤에 하나.
트레 뒤돌았어요.
우리 화물에. 방 안에 하나.
역행 빠짐.
방 안에 하나.
겐지 원, 겐지 진짜 원.
민수 안 보여.
아, 나 이거 궁 찼는데.
아니, 하나, 뭐, 잡았나?
야, 진짜 안 보인다.
어. 아, 하나 여기 있구나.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내가 좀 맞고 와봐, 갔어, 또.
니 궁 있잖아. 아, 없어?
아, 없어. 민수 졌어, 아까. 아, 계속 맞아. 계속 맞고 있어, 그냥.
이번엔 자리를 어디다 잡아볼까? 난 여기다가 잡아야지.
이번에 겐지 궁 있다?
맞고 와.
겐지를 머리를 한번 노려서.
아, 이제 그만 맞아, 그만 맞아. 너 가다 죽겠다. <laughs> 더 가면.
응. 맥클 들었어. 나 지금 가능해, 민수야. 콜해.
고고, 고고.
오케이, 잠시만, 하나.
아, 미안하다. 초월 있으니까 앞에 있을게.
찍었다.
힐 밴, 힐 밴, 다이베, 다이베.
맥클이야.
우리 내가 잡을게, 우리 내가 잡을게.
아나컷, 아나컷.
역시 역형 트레이서.
괜찮, 괜찮.
아니구나.
이거 뒤 좀 봐줘. 뒤 이거 뒤 좀 봐줘. 돼지 친구들. 아니다.
디바 뒤에. 뭐야, 맥크리 어디 갔어? 내가 잡을게.
남은 시간 30초.
나 뻥도 있어.
야, 솜브라, 솜브라. 해킹 당하는 거 조심해.
재승아, 이거.
아까 뛰네 손 낼게 차라리.
나 뻥 있어, 나 뻥 있어.
지금 가능하긴 한데 갈까?
아, 고고.
아무도 내게서
먼저 켜줄게요.
고고고 찍었다.
시간 10초.
성가가 뺐어.
야, 이거, 아나 떠났다.
탈벤까지는 아니고.
아나 떠났다.
어. 나 살긴 해. 야, 성가 빠졌어 지금.
어?
지금 성가 빠졌어 지금. 맥크리 원, 맥크리 원.
맥달피.
재울게, 재울게, 재울게.
이거 뒤에.
못 찍었다잉.
아물 디바부터 볼게 나. 어, 까비.
천천히 할게.
민수야, 나 뻥 있다. 콜해.
기다려, 기다려.
솜브라 대가리.
나이스.
솜브라 딸피.
우리 민수 살려라.
민수 살려라.
천천히 하면서. 맥크리 한 대 맞춰놓음.
맞다, 메가다, 맥, 성광 있다.
맥크리 딸피래.
민수야, 뒤에. 성광 빠진 거.
맥크리 딸피.
디바부터 부술까 그냥?
손보라 좀 봐줘, 손보라 좀, 손보라 좀.
후라원. 어, 까봤어. 또 하나.
나이스. 해리.
어, 나이스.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민수야, 좋아?
달자.
오.
뭐야, 이 딜.
야, 절로 가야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아군이 내일의 적이 돼버렸네.
아, 미나 누나.
오케이. 위나블, 위나블.
상훈이 형 요새 뭐 총 맞았어? 아니, 뭐, 아예 보이지도 않길래.
디, 디아블로 하느라 그냥.
하.
나 이거 막판 쫑이면은 이거하고 롤 할 거지 누나.
도라도로 떠납니다.
응? 말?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내전?
좀 너무 빨리 끝나긴 하는데.
어, 그러게. 하려면 지금 미리 불러놔야 되는데 바로바로 하려면 누가 나가지? 승빈님 나가구나.
네네.
그럼 상훈이 형? 한번 불러볼까?
헐. 디아블로 한다고. 형.
누나 뭐 할래 힐러? 누나 안 할래? 그래, 내가 브레이줄게.
공격까지 30초.
아, 위도우 너무 무섭던데요.
아, 민수 둔피할 것 같아서 이거 힐러 브리했어.
에이, 에임 좋으시던데.
어, 위도우, 위도우 너무 무섭던데.
아까 잘 재우던데? 아까 잘 재우던데?
에이, 별거 없습니다.
아, 아까 종민이 형 궁도 재우고 겐지궁.
화이팅.
뭐가 절레절레야?
화이팅 화이팅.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윈스턴 대가리 두 대. 덧발 받고.
어.
윈스턴 머리 한 대 더.
네.
오, 어씨.
어?
돌아가.
까비.
<laughs> 어?
아, 하나 컷.
나이스 형지.
아, 돌았다. 뭐 돌아갔단 말이.
문영이 보고 있어. 문영이 보고 있어.
어, 맥클이야, 맥클이야, 사운드는. 아, 머리 완전 뒤, 우리 완전 뒤로, 완전 뒤로.
아, 뒤로 가다, 뒤로 가다, 뒤로 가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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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브리기테 앞에.
어.
아닌가?
아, 니가 그게 맞 차라리.
아, 없어, 없어. 안 왔어, 안 왔어.
홀린데요, 형.
누나, 우리.
할게요. 어, 나 떨어졌다.
오,
나 떨어졌다. 나 떨어졌다. 나 떨어졌다. 둠피원. 야, 맥클 뒤, 우리 뒤.
네, 힐 한 방만요.
맥클 우리 뒤, 완전 뒤. 시장 뒤에.
켜줄게요, 켜줄게요.
언제 절로 갔냐?
빨면서 해봐요. 켜줄 테.
우리 보고 글로 빼면 안 되는데.
이거 문영 도와줘야 돼. 아, 이게 안 되겠다. 씨.
맥클피!
자리야 헤드.
아, 이거 맥크리가 너무 길게 돌았. 너무.
맥클 원. 내가 비빌게.
오케이.
맥클 찍었어. 맥클 못 찍었다.
그렇지.
오케이.
맥자 맥자.
이러면 할만하다.
좀피, 좀피. 우리.
자리야 헤드. 자리야 헤드.
좀 어떻게 해봐. 둠피 좀 어떻게 해줘.
어.
미치겠어, 둠피 때문에.
옹둠.
둠피한테 몰빵 다 하네, 쟤네. 미안하다, 조심해, 물리는 거.
둠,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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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하나 컷.
원. 여전히 원.
우리 하나 원일이야.
어.
아.
시장이 좀비 있어. 시장 안에.
어, 나한테 뛰었다.
아유.
아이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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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까운데.
아, 이거 너무 오래 저기 있었어. 돈다니까 빨리 빼야 됐어야 되는데.
이거 방어로 들어가서 쭉 돌았나봐 얘. 뒤로.
나 이거 둠피한테 밖으로 빠져나가겠어.
네, 그렇죠. 메카.
나 납치당해가지고 둠피한테.
둠피 시프트 쓰는 소리 났는데? 왼쪽 뒤에 뭐 있?
맥크리 잡아놨고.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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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윈서 점프 써. 교회 안에 점프 없는 거 윈서.
어.
둠피?
저도 힐 한 번만요. 형.
아니야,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찍는다 이거 화물에 화물 찍는 자리야. 화물 하나.
이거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미나누나 입구 따할 것 같은데.
아나원, 아나원.
하나 찍었다.
2층에 영주다 영주다 영주다.
저희. 나이스.
둠피짤 둠피짤.
하나 원이야. 화물에 하나 원이야.
자리야 헤드. 바티도 원.
맥크리.
여기 여기.
안 되나?
잡아 맥 잡아 재승아.
아, 내가 성감 맞았어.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원.
좀 빼서 하죠, 형님.
둠피.
아니면 죽을 텐데.
2층에 안돼. 2층에 창문 밖으로 나와요.
내가
저기 멀리 잡아. 저기 거기 잡아.
둠피랑 이때 데이트를 할게 그냥 차라리.
승미도 좀 빼. 나 이거 2층 올라갈게. 영주 옆에 있을게.
저도 2층 올라갈게요.
네.
왼쪽으로 길게 잡아야 되나?
아 누나한테까지는 한 번에 못 뛰어.
원점프 해야 될 것 같은데.
얘 뛰려면 돌아서 뛰어야 돼. 그럼 누나 그냥 빼면 돼.
찍었다. 아닌가?
둠피짤.
어제 뭐 신박하게 올라오네.
어씨.
윈스짤.
자리야, 자리야. 화물에 자리야. 저 빨죠? 자방 빠진 것 같은데?
프리 조심. 오. 주방 받았다.
아, 주방 받았어.
아 바로 반벽 떨어지러 왔는데.
맥헤드. 메카, 메카.
화물 내가 비빌게. 빼 다들 뒤로. 둠피 밀었는데. 둠피 궁 없는 거 아니야?
어,
둠피짤.
수면초 받았어. 수면초 없는 거야?
조금 무리하긴 했나, 내가? 우리 부리 쪽으로 당겨요.
하나 원, 하나 원. 불사 부숴, 불사 부쉈어. 빼자 형, 빼자 형. 못 잡아 이거 자.
미나 누나 그 부리 쪽으로 당겨요.
내려와 내려와.
윈스짤 윈스짤.
앞에 앞에 뛰어줘. 다리 뛰어줘. 앞에 뛰어줘.
이거. 야, 그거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자리야.
방에 자리야 방에 자리야.
둠피 소리 나요?
둠피 전면, 전면에.
나이스.
2층 다시 올라갈게요 저.
맥달피.
나도 2층 올라갈게.
어.
아 누나 건너편 말고 여기 계단에 있어도 되겠다.
왔어.
자리야 빠지고 호그 나왔어요. 윈스 호그.
내가 여기 봐줄게 누나. 반대편 도는 거.
네, 위도우 궁 켰어요.
얘네 이제 주방 없다. 내려가. 나 성현이 뛰는 거 내가 다 밀어줄게.
뭘 한 번만. 여기 안 온다. 나 앞에 찍을게. 하나, 둘, 셋.
뛴다, 뛴다.
못 찍어 나. 둠피 둥둥둥둥. 둥 없는 거. 어.
맥크리 컷.
윈스 잡아놨어요?
맥크리, 아, 둠피 까비. 교회 안에 둠피?
어?
어? 까비.
수면 맞았어요. 안에 두피.
교회 2층에 둠피, 2층 둠피, 교회 2층. 사물 둠피? 시프트 받았고.
맥크리 컷.
앞에 푸시 할까, 그러면? 찍는다? 하나.
아,
아니, 돼, 이거. 될 것 같아. 아, 안 되겠나? 까비? 와우, 죽을 뻔했네.
나 레킹볼한테 쿠키 3개 쓰고 싶지 않아.
아이, 좋잖아. 공 채우고. 까비. 어! 잡았어, 형, 그래도.
나이스.
둠피 딸피, 둠피 원. 이거 이겨요, 이겨요.
짤.
니에 지뢰 깔았거든, 일단은.
디바야 돼.
하나. 2층에 또 바티.
하나 짤.
우리 2층에 바티.
집게.
아, 10초 남았어, 10초 남았어.
어, 잠시만. 우리 2층에 바티 계속 말하고 있다. 둠피 온다, 이거. 아, 둠피 없구나. 트레원! 트레원!
나이스. 캐리.
나이스.
나이스 뽕 누나.
나이스, 나이스.
0대 1. 공수 변경.
아, 둠피 너무 싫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상훈이 형 디아느라 피곤해서 롤 할 때 온대. 매젠? 아니 뭐 알아서 살아와야지 레킹볼을.
<laughs> 맞아요.
강하게 키워야지 누나.
원래 레킹볼에 안 와놓고 하는 거예요.
아! <laughs> 아. 아. <laughs>
그죠? 어씨. 아, 겐지인 건가?
아.
야, 나 반대편 이거 밀어줄게. 못 밀었다. 빠졌네.
한조네?
음파다 형 누나.
이제 음파.
호그 있네? 보니까. 반밀 호그 그랬다 빠짐.
겐지 됐구나.
아야, 아야.
뒤에 겐지.
오른쪽 위에 겐지.
뒤에 2층 겐지.
이 밤.
아, 내 아파. 내 영준이 봐주고 있어. 내 영준이 봐주고 있어. 겐지 돈다, 영준아. 오른쪽으로.
와, 빡세다 이거.
한조 찍었어. 안, 아,
이거 나 이거 하면 안 되겠는데?
겐지 너 안 보는데?
어, 미쳤나봐.
나 지금 넣을 필요만 있어, 영준아. 그러면 한조.
어, 네.
한조 두 대. 아씨.
죄송합니다.
작정하고 노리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누나 우리 좆된 거 같다. 일로 와봐, 누나 일로 와.
이거 윙자하자, 윙자하자.
왼쪽 바꿀게요.
차라리 윙자하자, 야.
여기 숨어있자, 여기 숨어있자. 어.
내가 2층 먹어줄게. 일로.
아, 여기 뭐.
음파 박혀 있어요. 여기
나는 전면 2층에 일단 뛸게.
가능.
아, 뛰어.
하나, 둘, 셋.
겐지 뒤에, 재승아.
어, 봤어, 봤어. 어, 나 힐 되지?
화물 좀 밀어놓고. 겐지 컷.
한조 보고 나이스.
불이 원일이에요, 여러분.
2층 먹었음.
넹. 호그, 그래, 빠졌고.
그래 빠지고.
야, 왼쪽에 뛸게, 형. 하나, 둘, 셋.
음.
주방.
쿠키 하나만. 형 뒤에.
한조 반피.
됐다 됐다 힐 됐다.
그래, 빠졌어. 한조 고립인데, 아직.
하나 짤, 하나 짤, 하나 짤.
한조 볼게.
불이 가능한가 불이?
어, 보고 있어. 불이 보고 있어. 호그 보고, 오케이. 앞에 겐지 가능한가? 반피긴 해. 겐지 어디 갔냐? 2층에 있다, 여기 방 안에.
영준아, 왼쪽 방에 하나, 영준아, 왼쪽 방에 하나.
왼쪽 방에? 아, 그거는 못 볼 듯.
어, 여기, 여기, 앞에, 앞에.
겐지부터 볼.
흥빈님 겐지 있어요, 그쪽에?
자,
나이스, 흥빈님.
나이스. 이러면 이득.
자,
여기 2층 한번 돌아볼래, 영준아?
야, 저 끝에, 2층, 2층 끝에 하나 있다.
가볼까? 어디 2층으로? 왼쪽?
어, 그러니까 재승이 준비하고 영준이 돌아봐.
왼쪽 2층 끝에 하나.
하나 내려갔어요.
확인. 왼쪽, 아,
시그마 올라간다.
자,
나 뛴다?
맥크리 왔다. 맥크리 왔다.
나 주방 받을 수 있나? 안 되구나, 아직.
영준 안 보여. 아, 재승 안 보여.
어.
와.
주방 받을 때까지 기다릴게.
주방 6초, 주방 3초.
맥크리가 1층 꽉 막고 있어서 못 돌아.
하나, 둘, 어, 아, 맥크리, 맥크리.
있어, 있어.
야, 불사 받았다. 뒤에 뛴다. 하나, 둘, 셋, 고고.
주방 없다.
누구? 파티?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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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바티. 나 가고 있어, 근데.
시그마 필, 나이스.
하나부터, 하나부터, 하나부터.
아나 원! 아이씨! 힐 밴이 아직도 있어?
하나 잡았다.
어, 겐지 필.
필인데, 겐지 필인데?
디바도 원, 디바도 원.
밀면 됨.
음.
아, 나 힐 못 받았구나. 아깝다.
어디가? 통 하나, 통 하나 원.
아, 까비, 까비, 괜찮아.
볼.
밀 수 있나?
나 힐만 받으면.
할만한가? 우리 힐러 다 죽었어. 어, 나이스. 좋았다.
솔저가 힐러잖아요.
아.
<laughs>
우리 힐러 앞에 있던데?
<laughs>
<laughs>
생체장 안 깔긴 했는데.
아, 저것 때문에 딜이 확 들어와가지고 힐 밴 하나에 죽은 거구나. 왜 죽었나 했네.
와우.
요새 종민이 형 겐지 잘하네.
잘하셨네. 하지만 우리 브리기테 남달랐다.
아, 기가 막히지.
좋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어요.
수고하셨습니다.